잡초. 어우, 쉘리, 너의 모든 것을 까발려주마. 브롤러 집중 탐구. 쉘리, 그녀는 어디서 왔을까? 쉘리의 성우는 산드라 에스피노자님으로 스페인계 이름이다. 또한 쉘리의 대사
Así me gusta.
쉘리는 스페인 사람일 것으로 추측된다. 괜히 스페인 이름의 성우를 모셔다 쓰진 않았겠지? 설마. 이보다 더 유력한 설이 있는데 쉘리는 히스패닉이라는 설이다. 히스패닉, 스페인어권 국가의 미국 이주자 또는 그 후손을 나타내는 말이다. 쉘리의 무기. 쉘리의 무기는 산탄총이다. 산탄총의 특성, 사거리가 짧고 범위가 넓다. 가까울수록 위력 증가, 멀어질수록 감소. 쉘리는 이 특성이 아주 잘 적용되어 있다. 거리에 따라 데미지가 일에서 다섯 배까지 차이가 나는 쉘리. 근접전에서 적수가 별로 없다지? 그리고 쉘리의 말 못할 비밀. 차이점을 알겠습니까? 바로바로 바로바로 인게임과 사진 속의 눈썹의 색이 다르다. 보라색이었다가 여긴 깜장색? 이거랑 눈썹만 바뀌었나? <laughs> 아, 쉘리. 탁월한 능력과 사용하기도 매우 쉬운 반면 게임을 깔자마자 기본으로 주는 brawler라 안 좋은 brawler 같은 이미지가 백만 퍼센트인 brawler. 그래도 브롤스타즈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모두가 플레이해본 brawler 쉘리. 쉘리 화이팅! 아우! 끝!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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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